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지금까지 젤리몬 젤리몬이에요. <laughs> 아, 저 요즘 아, 봐봐. 또 나왔을 것 같은데? 일단 발리도 있는데.
I'm ready to serve.
아, 이렇게 하이스트로 가자. 아, 올라프 생긴 거 있어요? 저 막아주시는 것 같아요. 자, 하이스트로 하이스트 갈게요. 아, 소리 좀 들어야겠다. 자, 하이스트로 갑시다. 하이스트는 발리가 좀 좋긴 좋아요. 발리가 좋은 거 있는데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두 방이나 들어가서. 네. 아, 근데 발리는 자신 쓰지 말고 뭐야, 아, 아! 아, 저기 근데 아까 불 들어와서 진짜. 와, 불 들어왔나, 아까? 야, 불 저거, 아, 나이스. 이렇게 해서. 아, 불이 있었어? 돈 못 껐는데? 일단은 계속 해봅시다. 이거 이긴, 이거야. 아, 저희가 재밌어, 벌써. 나이스. 아, 진짜. 아, 양쪽 다 막혀버렸네. 아, 진짜 불 보소. 아, 불덩어리, 불덩어리, 지금. 나이스. 나이스, 불 폭주해서 날아갔고. 나이스. 그리고, 그래. 다음에는 윌스로 넘어갑시다. 이렇게 하고, 한 이주만 정도가, 뭐, 굉장할까요? 아, <coughs> 그래, 딜 많이 넣었죠? 아, 여러분, 진짜 통 안 되는 거 너무 죄송합니다. 아, 저 불자식. 아, 저 불. 아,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말하지. 아우. 아, 아, 불 나이스. 나이스. 아, 어, 불. 아, 불 저거. 아, 우리 지는 거 아니야? 아, 우리 백 퍼센트다. 아, 진짜.
아, 왜 롤스로, 롤스로 할까요? 아니면 공격할까요? 롤스? 롤스? 아, 롤스 하자, 그냥. 롤스 할까요, 그러면? 그래서 롤스로 할게요. 나가겠습니다. 뭐야, 이 사람, 이 사람 그건, 아, 오프라인이네?
Where will I put my friend?
음. 그냥 갈까요? 가요. 어, 그러면,
Lead guitar for the win!
그럼, 그럼,
This is too easy. Watch out, here I come.
그러면은 콜트로 슈퍼 한번 해봅시다.
Too pretty for pain.
이렇게 한번 하고. 이게 제시인가? 제시 맞죠? 제시라는 것 같은데? 아까 브롤리
Too pretty for pain.
맞네, 제시. 야, 아, 안녕하십니까? 아, 진짜 엘프리모, 엘프리모 저거. 엘프리모? 아, 엘프리모 아니야. 아, 엘프리모가 아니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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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리 저거 좋다니까. 아, 발리 저거. 이거 발리 조심했지 뭐. 아, 아, 뭐야. 엘프리모, 엘프리모 공격 좀 아주. 이건, 이건 재밌네, 재밌네. 아, 저 탑이 다 아니에요. 음. 아이, 콜트 이거 안 해. 콜트 안 해, 안 해, 이거. 아, 안 해, 씨. 다음에는, 다음에는 롤스 합시다. 롤스가, <coughs> 뭐야? 아, 이거? 아, 버거 탐방하려고 했는데 이거 한 번 해야지. <laughs> 음. 아, 불 다 떨어진 건 한 개 남았네. 아, 여러분, 저 이따 충전할게요. 이따 충전할게요. 아, 광고 좀 봐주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이 호루스의 눈에 아주, 아, 그, 난간타기 먹어요. 난간타기 먹으라고 여러분 아시나요? <coughs> 여기에서, 이걸 난간타기에서 길이 안 소환되는 것도 있었는데, 이번엔 안 되네요. <coughs> 근데 여기에서, 여기에서, 이렇게 타면, 응? 이렇게 봐봐요. 이렇게 된다니까요?
이렇게 돼요. 대박이에요. 십오 초는 넘기고, 아니야, 짤 삼십 초는 어쩔 수 없죠. 여러분들 게임 하시면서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요. 그냥 크로스 했는데 깨져. 아. <coughs> 오! Nice surprise네. Nice surprise. 다섯 개 프리고 다섯 개 무료. Nice. 아까 했고. 아, 아까 그 버그 그걸로 보여줄까. 아, 이거 버그 뜬 버그를 찾아, 찾아봅시다. 얼론리미스 이거, 이거 진짜 있어요. 얼론리미스 진짜 신기한 거야. 이거 버그는 아닌데 이 방금 쓰고 가잖아요. 저는. 어, 왜? 이렇게, 아, 이렇게 봐봐요. 아까 그 두 개를 분리하는 거 아시죠? 이, 근데 이거 방패 타면 무시해요. 이렇게 해줘? 자, 일단 분실을 타고 들어갑시다. 아까 안 됐죠? 이렇게 포탈 들어갔는데 뭐 해서. 아! 아, 저기 아닌데. 보시죠. 자, 이렇게 해서 끝에 가면 그 다시 한 개로 돌아오는 포탈도 있잖아요. 그걸로 방패, 그걸로도 방패로 무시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여기. 자, 방패로 무시하고요. 이게 바로 <laughs> 이게 거의 축소의 급이거든요. 음, 축소에 쓰는 거나 비슷한데? 아, 좀비고에서 축사에 쓰는 애, 애들이 너무 좀 있더라고. <laughs> 이 그냥 원래대로 되게. <laughs> 아. 아. <clears throat> 조령기나마 꿀팁. 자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. <laughs> 대박 꿀팁이죠. 근데 이게 이것보다 그냥 이렇게 탈 바엔 그냥 위로 올라가는 게 나을 텐데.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더 쉬워. 딴딴딴딴딴. 오, nice. 뚠뚠뚠. 다 아까 아우 이런 거 맞죠? 아우. 아까 스, 좀비고 사이키 클럽에서 그 비지엠이 아우 하는 것 같아. 진짜요. 든 여기 부분은 노리가 가장 좋아요. 든, 딴, 딴, 딴.